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학년도 고양예술고등학교 최종 합격한 액팅희 육 기 박연주입니다. 입시 작품으로는 와제디 무아와제의 화염에서 나와의 독백을 준비해 갔었고, 특기로는 아크로바틱이 들어간 무용을 준비해서 보여드렸었습니다. 어, 마지막 질의응답으로 노래 잘해? 라는 질문을 받았었는데 제가 그 자리에서 바로 네! 보여드리겠습니다! 하고 주저앉아서 펑펑 울면서 원망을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선생님이 그 모습을 보시고 빵 터져주셔서 어? 좀 합격인가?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제가 입시 작품을 준비하면서 생각 없이 연기할 때가 많아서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그때마다 선생님이 딱 알아쳐 주시고 어? 이렇게 상상해보는 건 어때? 하고 제안을 주셔서 어? 이렇게 상상하는 것도 괜찮다 하면서 집에 가서 그런 상황과 비슷한 자료들을 많이 찾아봤고, 그러면서 연기할 때 좀 더 상황을 볼 수 있는 그런 연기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시험 일, 이 주 전이 굉장히 힘들었었는데요. 왜냐하면 합격 여부와 제 현재 실력에 대한 불안감이 정말 컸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이런 생각들을 하면 연기가 더 잘 안 됐고 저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아서 같이 입시하는 친구들과 호수공원을 걷고 왔던 기억이 납니다. 호수공원을 걷고 다시 학원에 왔더니 마음도 좀 편안해지고 행복해져서 연기가 더 잘 됐던 기억이 납니다. 제가 연기에 대한 열정이 엄청난데 저보다 선생님들의 열정이 더 엄청나셔서 수업을 하면서 제가 더 에너지를 받는 느낌이었습니다. 그리고 정말 많은 모의고사를 봤었는데 그때 예고생, 입시생 할 거 없이 함께 봐서 언니 오빠들을 보면서 와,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하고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. 또 무엇보다 겨울 발표회랑 극장 모의고사가 제 입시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액팅이 짱! <laughs>